해야 되는 건가?
예. 풀렸어.
출발.
아, 출발.
하나로 해야 되는 거 지금 내가 한 거야?
내가 지금 일 주야, 삼 주야. 어?
멀티.
멀티야?
응.
형님 막자까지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슬링 뭐, 슬링은 계속 걷어.
저도 막자 안 했는데?
응.
아, 걷어.
걷으라고. 내가 길이 일직선이니까 내가 걷으라 했잖아.
여기다 걷어도 돼. 날리는 데가 없어서 괜찮아.
웬만해서는 빨리빨리 회수해서 가져와야 내가 가, 가, 가기 때문에.
다 해서
예. 그 아까 마지막 킥도로만 빼고 그건 꺾이니까.
준비 준비 완료! 준비 빨리빨리 해! 아, 스타트하자마자 십 분 전에 안 돼. 아, 이제. 시덜다 생각해. 저 팔 주까지. 운동이더라고. 꽤 걸어서 있구만.
그 무슨 지금 정리를 하는데
트래킹, 트래킹 형 거쳐. 여기서 갈라진 거야. 모르겠어. 기억하는 거.
재밌었어?
인천에 안 사는 건데? 어디? 어? 어디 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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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거기로 갔다 오셨어? 와, 그건 뭐 완전 좋네. 같은 거 아니지? 같은 놈을 누가 어떻게 알아?
나중에 놔주세요.
이게 했잖아.
네. 가지고 진짜 가지고 내 형 말라네.
민우 무전기 켜라 그러세요.
민우야, 무전기 켜!
제이 형 이거, 제이 형 이걸 로, 로프 빼, 빼, 뺄 수 있어요? 못 빼죠?
아, 줄 빼달라고?
어, 꼭. 네, 줄, 줄만 빼줘요. 킥, 킥은 안 빼도 되는데.
또 오다가 그러면 모르고 그냥 지나간다.
아, 아, 들리세요?
네가 코
수진이가 그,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일로 못 왔을 거예요.
근데 네가 빼주면 절로 날려. 그럼 일로 오기 힘들어.
아, 그런가?
어, 지금 꺾이니까 나도 나도.
아, 알았어요. 그럼 그냥 올라. 아, 그냥 냅둘게.
제이야, 무전기 채널 걸어!
네, 하게. 내 볼트는 어디 있는 거야? 그 성웅상은 후등 belay 좀 잘 된지 확인 좀 해주세요.
으차! 아이고.
내 킥도르는 도저, 내 볼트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볼트가 없어 계속.
여기서도 안 보이는데?
아야,
저거는 확 붙잡는 거예요.
일단 가자. 씨발. <laughs> 골치 아프네 여기. 계단이긴 한데 볼트가 너무 없다. 한 삼십 미터 지난 것 같네.
아, 무서워.
확보점이 하나밖에 없나?
거기서 이제 저 좌측부터는 거긴가? 포락인가? 맞지? 그렇겠지?
여기, 그러면 여기 타이탄은 어디에?
안 보여.
그러니까 이게, 이게 타이탄인가?
더 올라가 봐.
아, 여기 정보가 너무 없어. 더, 그, 더 올라가게?
내 생각엔 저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위에 있을 것 같아.
여기다 확보하고 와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 하나, 하나 걸고 가야지. 볼 때에다 하죠.
그렇게도.
야, 야, 완료하지 말고 너도 한 번 더 온나. 여기 있다. 어, 그거 아주 옛날 거다. 제이 확보 완료. 암벽, 암벽 더 늘려야지.
할만해?
어, 난 너무 재밌어.
<laughs> 이 정도, 이 정도 수준 너무 재밌어?
이 정도 수준이야, 역시.
이 정도 수준, <laughs> 이 정도 수준 너무 재밌어.
나는
미래장군봉 만나면 무조건 참석해야 되겠네.
에, 근데 선정자도 재밌어. 쫄려가지고. <laughs> 맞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쉬운 거 같아도 쫄리니까 맞지?
예. 난 또 belayer가 또 그- 이러니까 더, 더 무서워, 더 난이도 올라가.
<laughs>
아유, 재밌다니 다행이네요.
아직까지는. 이제, 이제 벽, 각이 세져.
아직까지는 위에 장난 아니야?
이제부터 가,
헐.
어, 어, 이제는 이제 가기 세죠.
이제부터 각이 세져.
얘를 땡기면서 오니 엄청 힘들다.
그거 왜요?
아, 그럼.
힘을 이렇게.
확보하고.
여기 킥이 없으니까 우리 길이 어딘지 몰라서 체리바람길 갔나 맞나 봐
음.
이조 하고.
내가.
음. 뭐 아무것도 가져온 거 없어요?
아까
안전 확보부터 먼저.
장비 계속 받아와야 돼.
어,
웬만하면 꺾이는 거 완전 뭐 좀 꺾이는 거 아니면 회수해서 오세요.
어,
웬만해서는.
네.
놔두고 오면 안 돼.
캠 다 가져갔어? 캠도 있어야지.
응. 그 저기
유성형 출발했나?
슬링 가져왔어, 슬링? 슬링.
저기.